한 마리만 해. 왜냐면 아까 수현이가 나는 배가 막 그렇게 고프지 않다 뭐 이러면.
근데 또 이게 막상 받아보면은
그치? 그럼 한 마리만?
아니야, 근데 한 마리 한 마리 할까?
한 마리.
짠하자.
짠.
짠. 근데 완전 실하다. 저 푸딩 같은 건 뭐지?
푸딩인가?
왜 나는 디저트 안 줘?
같이 먹자.
푸딩 아닌 것 같아.
이건, 이건 가운데다 놓고 같이 먹어야지. 수현이도 혹시 도전하고 싶으면 얘기해줘. 난 언제든 환영이야. 아, 했으면 좋겠어.
했으면 좋겠어.
음. 난 같이 나눠 먹는 게 더 좋아서. 제일 이뻐 보이는 거 달라고 해도 돼.
제일 이뻐 보이는 거?
어, 제일 고급.
배불러서 산책해야 돼. 예쁜 게 너무 많아.
네.
응. 음.
이뻐.
아니, 이 목걸이랑 조합이 너무 <laughs> 예뻐.
팔찌 때문에 계속 이뻐 보여. 좋은 거 같아.
아, 진짜 루미르 같다. 소재가 너무 특이해.
아, 뻔뻔하게 하네.
또 질러?
뻔뻔.
괜찮은데?
나도 괜찮은 것 같아.
응.
이게 적어도 끌리진 않으니까. 아까 좀 끌렸어가지고.
신기한 거 엄청 많이 팔아. 다 나갔나 봐. 나 부꾸미 먹고 싶었는데.
주꾸미가 있었어. 위아래로 놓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. 방금 내가 보니까 살짝 씁쓸하더라고. 덜 섞여서 지금 됐어.
음.
지금 좋아? 핑크색 맛있어. 내 거는 뭔가
엄청 쫀쫀해. 야, 비교해봐.
시큼했는데. 산딸기?
어딜까?
여기. 아, 이거 그건데?
피.
이거잖아. 이잼.
어.
<laughs>
잼. 웃기다. 피났어. 코피. 지오.
기내식 잼이다. <laughs>
어, 이거 신기하네.
이거 맛있는데?
음. 음. 음.
음.
짠. 생일 축하해.
고마워, 여보.
먹어.
짠하고 먹어야지. 짠.
좋다.
이거 약간 집에 그런 순대 트럭 같은데 순대 사가지고 집에서 튀겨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수연이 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로 튀겨서?
어?
수연이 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로 할 수 있어? 완전 능력자인데.
나는 안 하는데
어머니, 어머니나 채연이 찬스?
김치는 하지 않을까? 근데 튀김은 너무 기름져, 기름지어서 안 해줄 것 같긴 해.
근데 괜찮을 것 같아.